안녕하십니까, 현태입니다. 저는 지금 월곡역 앞에 나와 있고요. 제가 이 월곡역, 이 동덕여대 왜 왔을까? 여기가 이제 동덕여대 근처더라고요. 예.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슈바인학센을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명인데 사장님 혹시 먹는 거 저만 나오고 영상 좀 찍어도 되나요? 네, 저는 슈바인학센 먹으러 여기 왔고요. 예, 오늘은 근데 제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자친구 나와가지고요. 조금 낯설긴 한데 없다 생각하고 혼자 야무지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잔 하시죠. 일단 이게 크롬바코 다크라는 이게 독일식 맥주입니다, 여러분들. 예, 일단 한 잔 먹어볼게요.
네?
이게 흑맥주인데 그냥
약간 좀 부드러워. 가벼워.
바꿔서 한번 먹어보시죠. 요것은 제 생각에 약간 좀 이제 카스 같은 느낌일 것 같고요. 이 크롬바코 바이젠.
훨씬 가벼워.
새초롬하네 맛이. 약간 하이네켄 좀 약간 좀 연한 버전? 그런 느낌? 이따 배고프면은 그것도 먹자. 소세지도. 아니, 먹을 거 아니야 같이? 아, 이게 대자 소자가 있네. 소자 시켰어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양 짜일 것 같은데. 소세지도 하나 먹자.
그래?
아니, 모든 소세지도 하나 주세요. 뭐 쓸개 대신 이렇게 나오고요. 예. 이거 맛있다, 여러분들. 프레첼. 핫도그 같네. 퇴근하고 이 맥주 한 잔 또 힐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맛 좋네. 저는 사실 맥주는 이제 아사히, 하이네켄, 블랑 이렇게 좋아합니다. 근데 여기 분위기가 진짜 딱 독일식 느낌 나네. 제가 물론 독일을 가보진 않았는데, 독일식 분위기 납니다. 여기가 뭐 프랑크푸르트지. 그렇죠.
아주 좋습니다. 예. 야, 씨. 아니, 슈바인학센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봤지?
나도.
안 먹고 뭐 했냐, 우리?
그니까. 31년 동안 한 번도 안 먹어봤네. 근데 이게 파는 데가 잘 없더라고. 나는 궁금해서 왔지, 나는.
여기가 유명한데요?
유명한 데인지는 모르겠고, 제일 가까운데, 우리 동네에서. <laughs> 사장님, 혹시 이쪽 안쪽에 앉아도 돼요?
네. 근데 더우실 수도 있어서.
아, 괜찮아요. 아, 저쪽으로 그냥 앉겠습니다.
아, 옮기세요.
예, 예. 제가 옮길게.
감사합니다.
덥긴 하다, 야, 근데. <laughs> 아, 근데 여기 근데 되게 잘 나오는데? 나 피부 완전 좋게 나와.
좋아졌어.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거 잘라드리는데 혹시 자르기 전에 사진 찍으실까요?
아, 예. 이렇게 생겼구나. 어허.
만져버렸는데?
만져도 돼.
치즈랑 감자랑.
약간 그거 같다. 수육 같다, 약간. 느낌이.
근데 여기는 엄청 바삭하잖아.
촉촉한데 되게?
근데 여기 아까 자를 때 봤거든? 겁나 쫀득쫀득해.
근데 진짜 열심히 자르시긴 하시더라.
가위 신기한 거 봤어?
아니, 못 봤는데.
위에는 칼 모양이야.
아, 진짜? 슈바인슈타이거 맛 좀 보겠습니다. 예. 전설적인 축구선수죠, 슈바인슈타이거. 예, 제가 정말 좋아하는 축구선수고요.
약간 바삭바삭한 데는
이거 많이 먹은 맛인데?
맥주 안주. 약간 포튀김 이런 느낌이야.
어우, 짜다.
응.
족발이랑 수육이랑 좀 섞은 느낌이야, 약간. 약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느낌. 감사합니다. 와, 소세지 나왔습니다, 소세지. 야, 이게 바로 독일 소세지 아니겠습니까? 예. 프랑크 현태. 나는 그냥 상남자답게 소세지 하나 먹게.
응.
테토남이잖아, 또.
응. 응. 너무 맛있어. 소세지 한 입 했으니까.
확실히 독일식 소세지가 싸다.
음.
한국 소세지 다르네. 맛있는데? 아니, 생각보다는 양이 꽤 있네.
음.
근데 다 먹을 것 같아.
매우진 않은 것 같아. 괜찮지?
아니, 먹다 보니까 쫀득하네, 이게. 슈바인학센이. 오, 치즈. 맛있다. 감자가 내 스타일인데, 약간?
음.
이게 행복 아니야. 어? 딱 열심히 일하고 와가지고 맛있는 음식에 딱 맥주 한 잔 싹 하면은 뭐 모든 근심과 걱정 사라지는 거 아니야, 자기야. 맞지? 우리는 먹으려고 돈을 벌어야 돼. 우리 식비가 많이 나오잖아. <laughs>
반박할 수 없네.
아, 뭔가 진짜 처음 먹어보는 느낌이긴 하다. 바삭하고 쫀득하고 부드럽고 막. 근데 내가 목소리를 깔아? 아니, 사람들이 막 가오 잡는다 그래. 나 가오 안 잡잖아.
마음은 안 잡지.
목소리도 안 깔잖아. 똑같잖아.
응.
그러니까 왜 이렇게 가오리 잡는다 그러는 거야? 목소리 깔고. 똑같아요. 저는 원래 이래. 나는 원래 이렇다고. 어? 그만 좀 뭐 가오 잡아라. 목소리 깔지 마라. 그만 좀 하세요. 예? 나 독일인 것 같아. 진짜로. 맛있긴 하다. 확실히 다르긴 하다. 한국 소시지랑 다르네.
나 원래 족발 안 좋아하잖아.
이게 바이에른이거든. 바이에른 뮌헨 알아?
응.
그 유명한 축구팀 몰라? 바이에른 뮌헨? 축구선수 김민재 알아?
응.
팀이 어디야?
모르지.
아, 바이에른 뮌헨. 모르면 안 되지. 아, 표정이 안 좋아. <laughs>
먹는데 상식 퀴즈에서.
아, 근데 먹다 보니까 양이 많네, 생각보다.
응.
어, 이거 소세지인가? 뭐야?
어, 맞는데?
어, 맛있겠다. 자.
안 먹어.
그래.
제짜 시켰으면 큰일 날 뻔.
입맛에 좀 맞아?
응. 생각했던 것보다? 저는 사실 안 먹어보고 왔을 때 엄청 부드러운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음.
딱딱해, 약간. 겉은 딱딱해. 속은 부드러운데. 근데 독일 음식이 확실히 간이 다 세긴 세네. 좀 짜지, 얘도. 그래서 맥주가 있어야 돼.
그래서 내가 하려던 말 스틸했네.
짠. 맥주 필수야. 슈바인학센 먹을 땐 진짜.
한국인이네.
근데 여기 맥주가 되게 맛있다고 하는데 괜찮아? 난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음, 나, 뭐,
그냥 나는 그냥 카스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나 원래 향 있는 맥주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냥 생맥이나 맛있는 것 같아. 아니, 먹다 보니까 이 뼈다귀 해장국 고기 느낌 좀 나.
감자탕에 감자가 뭔지 알아?
뭔데?
고기 부위가 감자야. 감자가 들어간 탕이 아니라.
아, 그래?
응, 아니야.
감자가 들어서 감자탕 아니야?
고기 부위가 감자여서 감자탕이야. 몰랐지?
그런 건 어디서 알았대?
상식, 상식.
오. 아니, 백종원 영상 잘 챙겨오더니 그런 거 좀 알려주나? 백종원 형님이?
백종원 씨 언급해도 돼?
아니, 영상이 여기서는 되게 꺼멓게 나오고 여기서는 되게 하얗게 나와. 명과 암이 존재하고 있어, 지금. 나는 밥이 땡길까? <laughs> 여기서 밥 찾는 사람은 웃기긴 하겠다. 공부하나요?
여기 오질 말아야지.
난 지금 자기가 왠지 매운 거 땡길 것 같아. 막 얼큰한 거. 인정?
응. 나
지금 좀 느끼하지? <laughs>
김치찌개 없니?
그러니까 아니 이게 뭔가 얼큰한 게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
응.
아니야, 오늘만큼 우리가 이제 Germany 하자. 어. 독일인이야 오늘부터. 프랑크 현태야 오늘부터 지금.
이번 귀멸의 칼날 빨리 보는 게 좋았던 게 스포가 너무 빠른 거야.
응. 아 그래?
음.
우리 거의 나오자마자 보지 않았어?
아, 오빠 하루지.
난 귀멸의 칼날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난 애니를 안 좋아해 별로.
봐.
근데 자기 때문에 보게 됐는데 재밌더라고. <laughs> 근데 먹다 보니까 배부른데 좀?
봐. 많이 먹었어? 미안한데.
그러니까. 근데 소세지 안 시켰으면 서운할 뻔했다 인정?
분명 먹으면서 시키자 했을 듯.
나 근데 만약에 혼자 왔으면은 그냥 안 잘라고 그냥 이렇게 먹었을 것 같아. 통으로. 통으로 할게. 그게 진짜 독일식이지. 딱 산적 느낌 나게 앙 약간 좀 넘어가시고.
앙이요? 알겠남이쥬?
한 잔 더 시킬까?
맥주밖에 없어?
소주 먹게?
그냥 물어보는 거야.
소주 한 잔 먹어? 느끼해서 그렇구나. 뭔가 라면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고 막. 이게 한국인들은 얼큰한 게 있어야 돼 봤을 때. 아니 뭐 탕 하나 있는지 볼까? 본 거.
메뉴판 한 번만 달라고 해줘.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혹시 메뉴판 하나만 주실 수 있을까요?
메뉴판이요?
예. 매진 줄 알겠다.
없잖아.
감사합니다. 피자도 있네 여기.
그러니까.
매운 어묵탕 있긴 있네. 탕은 이거밖에 없는데?
번데기탕도 있잖아.
번데기탕 좋아해?
오빠 못 먹지?
먹으면 먹는데 막 엄청 좋아하진 않아.
별로 안 좋아하지?
어떻게 뭐 시켜?
오빠. 탕 딱히 먹을 게 없네.
그러니까 없어.
더 안 먹어도 되잖아.
이거 먹으냐?
응.
빨리 먹어야 돼. 눅눅해져.
오빠 야채는 하나도 안 건드렸네?
양파는 먹어줘야 돼. 인정?
약간 생강 느낌이야.
야들야들하긴 해. 족발보다는 수육이 맞다 이거는. 바삭한 수육. 아, 나 독일 가고 싶다 근데 나 진짜.
갑자기? 이거 먹어서?
나 약간 좀 프랑크푸르트 가고 싶다. 프랑크푸르트 있잖아. 옛날 차봉 선생님이 뛰셨던 클럽이거든? 알아? 차봉 선생님? 거기서는 거의 영웅이야. 프랑크푸르트 그 차봉 형님 가면은. 발락 알아? 발락? 독일 선수? 여기가 차봉구의 나라입니까? 그랬다니까. 한국 와가지고.
진짜?
그만큼 이제 위상이 높으신 분이야, 차봉구 형님이. 그래서 독일인들이 우리나라 좋아할 수 있어, 우리나라 사람들. 나 같은 또 이제 좀 상남자 사람들은 더 좋아하지.
상남자로 밀어붙이는 거야?
어.
아, 빡빡해.
뭐 먹었는데?
그럼 잘못하면 강 날아가겠는데? 2차 김치찌개 집 가서 소주 한잔 하는 거 아니야? <laughs>
투다리 가고 싶은데.
한국인은 쇠죽이네. 그럼 다 먹긴 하겠는데?
다 먹지. 돼지가 둘인데.
자기 원래 몇 킬로였지?
조용.
아, 나 오늘 피부 근데 되게 좋아 보인다. 그지?
응, 많이 좋아졌어.
자기가 그 준 거 그거 되게 효과 있는 거 같아.
처음에 만났을 때.
피부 안 좋았어?
근데 나는 못 느꼈거든? 근데 오빠가 나한테 얘기했잖아.
나 비비 떡칠했어 그날.
아, 지우고도.
아, 지우고도?
나중에 지우고도 왔었잖아.
그치.
근데, 피부가 너무 안 좋아. 이래가지고 봤는데, 진짜 안 좋네? 이렇게. <laughs>
이제 비비를 딱 지우고니까 이제 여드름 흔적이랑 여드름이 막 보이는 거지.
그때 진짜 심했거든?
많이 좋아지긴 했었는데 확실히 그거 자기가 준 로션이 좀 효과 있는 것 같아. 세라마이드 성분 많이 들어간 거 맞지? 아니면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걸 수도 있고 요즘에는 그나마. 작년에는 나 스트레스 엄청 받았거든.
그래?
저기 DC 인사이드라고 알아?
어.
거기서 요걸 뒤집어가지고 머리가 막 빠지고 막 이제 피부 뒤집어지고 막 난리 났었거든. 근데 지금은 시크릿.
뭘 했길래? 아, 씨, 더 느끼해졌어. <laughs> 짜증나.
느끼한 거 먹었잖아 지금.
아, 느끼해서 감정 안 넘어가.
근데 만약에 여자 유튜버가 나한테 먹방 합방하자면 해도 돼?
해!
아, 상관없어?
응.
술 먹방은?
해.
아, 진짜? 어, 쿨하네?
알아서 하겠지, 잘. 왜 들어왔어, 최근에?
최근에 사실 안 들어왔어. <laughs> 낚였지? 와, 나 아직도 이틀 남았네 이번 주. 아, 자기 3일 더 일해야 되구나. Sorry. Last 소시지. 아니, 뭐 보이지도 않아 이건.
진짜.
여기가 조명 어둡게 나오나?
여기가 어두워.
나 어두워 저 얼굴?
응.
그래도 고기는 다 먹었습니다. 소시지 다 먹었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진짜 배부르게 다 먹었습니다. 독일 음식이 많이 느끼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덜 느끼했어요. 먹을만 했습니다. 슈바인학센 총평을 해보자면은 겉바속촉에 감자탕의 고기를 약간 튀긴 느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약간 친숙한 맛도 나고 맛있었어요. 아무튼 소세지는 확실히 간이 좀 세다. 그래서 맥주는 필수로 먹어야 될 것 같고. 구독 안 하면 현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아마 또 2차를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